친구들과 함께 모여있는 윤건일 씨, 무척이나 친해 보인다.
보자.
뭐야? 네가 찍은 게 나아.
오! 야, 박하영 보고 배워.
내가 더 180이야.
잘 찍었는데?
야, 그리고 이거 쟤는 지금
몰라요. 저 괜찮은데. 그건 별론데? 어, 뭐야 이거 방금. 아니 쟤는 안 돼. 이게 뭐가 인간극장이야. 야, 이게 뭐가 인간극장이야. 인간극장은 뭐 그런 거 찍는 거지.
윤건일이 말한 그런 건 도대체 무엇일까?
아니, 야, 이거 너무 부담스럽잖아.
즐겨 그냥.
야, 끊어봐, 끊어봐. 아니, 뭐 하는 거야? 이게 인간극장이라고?
이게 뭔데?
뭐 하는 거야? 나 유퀴즈 갈래. 야, 나 유퀴즈 갈래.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흘렸어.
지금 엄청 밥을 맛있게 드시고 계신데 금식 5일 어떻게 하셨나요?
아, 성령님의 은혜. 홀리.
음식의 비결은 바로 성령님의 은혜였다고 한다.
아, 홀리해.
아씨, 왜 저래?
유퀴즈 언제 하냐?
건일이는 아직 한동극장에 대한 의구심을 버리지 못한 듯하다.
뭐 먹고 이게 돼? 거주지.
어디 거주지를 조사해야지.
아니, 없어. 이거 봐봐.
그냥 거주지라고 치면 되잖아, 거기다.
봐봐. 거주지.
답답했던 소율이는
나오잖아.
모른다니까?
참다 못해 건일이를 도와준다.
어디로 들어가야 돼? 너도 했어? 아, 카메라 의식하게 되잖아, 자꾸.
기다려봐.
연세하면 야, 거주지 실태조사 어떡해? 거주지 실태조사.
집 가 그냥.
아니, 뭐야 이거? 아, 이것 때문에 detention 먹었어.
야, 니 그거 오늘 오늘인가 안 불려갔냐?
갔어. 한성현이랑 같이 갔잖아.
정말 당당하다.
야, 때려.
아니, 이메일이 너무
야, 내가 너 아까 뭐 들었어, 아침에?
아니, 들었는데요.
아침에 뭐 들었어? 내가 떠먹여줘야 돼, 떠먹여?
이메일이 너무 아니, 이메일이 너무 좀 조용히 와가지고.
때리는 거야?
이거 봐요. 아, 이거 학폭 왜 사람을 때려.
자, 빨리 찍어갖고. 사람이 아니잖아.
짐승이잖아.
야, 너 하나고 다 여자야.
저 남자 있잖아요, 지금.
쟨 딴 데 있었어.
아니, 떨어진 거죠.
너는 큰일 날 수 있다, 이제 곧.
네, 왜요?
야, 어?
연세암 됐어요. 아, 이거 뭐야, 저.
Detention 6점 먹었잖아.
나 이거 기타에서 친구들이랑 선생님
그래, 잘 가.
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아니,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그렇게 결국 병욱쌤의 교육 끝에 끝끝내 거주지 실태조사를 완료했다.
러시아.
ESL은 하지도 않으면서 잘 먹는 윤건일.
고생 많겠다, 야.
나 온라인 복귀했거든?
야, 너 이거 이렇게 먹을래?
정말 잘 먹는다.
에이!
안 찍었어? 내가 먹을게, 내가 먹어볼게.
그래도 꿋꿋이 먹는다.
아니, 너무 얼빡샷 아니야, 이거 진짜? 너무 얼빡샷이야.
야, 이거 인간극장 감성 아니잖아.
그래, 인간극장이 뭐 이렇게 얼빡이야. 아, 나 배고파.
여전히 배가 고픈가 보다. 얼마 후 다시 만난 윤건일.
브이로그, 브이로그. 카메라 없는 척. 카메라 안 보이는 척. 너무 부담스러워.
잘못 봤어. 어떡해. 대학생분한테 민준 줄 알고.
야, 우리 진지한 대화해야 돼, 진지한. 진지한 대화해야 돼, 진지한 대화. 네, 잘 지내, 성현아?
얘들아, 평소처럼 해.
진지한 대화는 무슨 또 사기를 친다.
뭐라고? 믿었어? 오케이. <laughs> 내려, 내려, 내려. 내려봐, 일단 내려. 내려, 내려. 나 이거 지금 끊어야 되는데. 여기 놔둔다고?
아, 진짜 원숭이처럼 생겼.
아, 빨리 말해. 그래서 여기까지 됐어, 여기까지.
자기 마음대로다. 기도실로 향하는 10학년 친구들. 지친 일상 속 가벼운 발걸음이다.
맞지? 내 길 몰라서 여기 오라고. 어디로 가? 아, 뭐야, 언제까지 찍어? 도찰이야, 도찰. 사진이야? 동영상이야? 이거 하면 안 돼. 병옥쌤한테 끌려가.
어, 윤건일은 당신한테 어떤 사람인가요?
윤건일이요? 윤건일은 뾰족머리요.
뾰족머리.
윤건일은 김은석에게 뾰족머리였다.
윤건일이랑 같이 기숙 쓰면 어때요?
불편한 점도 있긴 한데 좋은 점도 있어요.
윤건일을 세 글자로 표현하면?
윤건일, 학교 폭력.
117이라고 해야지.
윤건일이랑 친구하면 어때요?
일단 그냥 보는 것만으로 재밌고 맞고도 재밌고 하는 행동도 재밌고 근데 또 생각보다 좀 속도 깊은 친구라고 생각합니다.
윤건일이랑 앞으로 <laughs> 하고 싶은 건 뭐예요?
앞으로도 같이 계속 친구로 지내고 싶어요.
윤건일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네?
윤건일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어, <laughs> 광대하겠습니다. 광대.
윤건일한테 영상편지 한번 해줄 수 있어요?
아니라 <laughs> 그 광대라는 게 이렇게 웃기기만 한 게 아니라 사실 또 내면의 따뜻함도 포함하고 있다는 것도 알아줬으면 좋겠어. 고마워.
아무래도 윤건일은 너무 좋은 친구들을 곁에 둔 것 같다.
이미지 찾아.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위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한참 펀드 판매를 하고 있는 10학년들.
2,500. 이성은, 이성은.
자, 내가 한 입만. 조금만, 조금만.
아, 이성은 찾아서 결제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
이성은이 누군데?
그 9학년 여자애.
이성은!
열심히 이름을 외쳐본다.
너 이성은 어디 있는지 알아? 위에 연습? 혹시 이성은 보면은 그 결제 어떻게 했냐고 좀 물어봐줘. 저기 저. 아니 찍지 마봐. 동물 중에 이런 거 이런 거.
사기꾼이 따로 없다.
짐승남 짐승남. 짐승남 짐승남. 친절 친절. 친절을 베푸는 모습.
오랜만에 정말 바른 일을 한다.
못 들었어. 야, 중간에. 아이, 야. 아니, 누구, 야, 은결아, 은결아. 우리 남자 농구 줬어? 어? 남자 농구 줬어?
여전히 해맑은 윤건일. 앞으로도 늘 밝고 즐거운 학교생활 했으면 좋겠다.
아야.